안녕하세요. 뮤지컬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에서 아저씨와 성관 역할을 맡고 있는 유성재입니다. 사진만 찍지 마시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대답하지 마세요. 대답하시면 안 됩니다. 네, 재밌게 봤으리라 저희는 충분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오랜 시간 동안 어, 굉장히 지치고 힘든 시간을 보내는 요즘이지만 어, 관객 여러분들께서 저희 공연을 보는 시간만이라도 즐겁고 행복한 마음을 가지셨다면 저희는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뮤지컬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공연이 약 한 달간의 기간 동안 아, 큰 탈 없이 이렇게 잘 마무리될 수 있었던 건 진짜로 여러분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한번 여러분들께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 배우 여러분들이 마지막 공연을 맞이해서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한마디씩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 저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 처음 이 작품을 시작할 때 어, 이거 어저께 저희 막공을 관람했잖아요. 이건 막공 소감을 들었던 배우, 막공, 아니 이 공연을 했던 배우들의 의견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정말 힘들고 어렵게 공연을 올렸지만 어, 이렇게 같이 호흡하고 재밌게 저희 공연을 봐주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정말 끝까지 행복하고 감사하고 재밌게 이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공연을 하면서 저는 이 메시지가 가장 좋았어요. 어, 항상 잘 될 거라는 믿음, 막연한 믿음. 지금 저희가 굉장히 힘든 시기고 코로, 어, 코로나로 인해서 어, 하지만 언젠간 정말 우리가 마스크를 다 벗고 함께 싱얼롱을 할 그날을 기다리면서 그날에는 저희가 그냥 이렇게 저희 인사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이 곡을 한번 전체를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보고 싶은 그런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 정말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고 앞으로도 또 만날 날을 기약하면서 열심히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우리 김남호 씨.
네, 안녕하세요. 요시다 역하고 처녀 귀신 역 맡고 있는 김남호라고 합니다. <laughs> 아, 진짜 끝났다는 게 아직 실감나지 않고요. 어제 저희 다른 팀 막공 소감 보면서 용기를 좀 얻었어요. 그래서 보통 그냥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로 끝날 거를 좀 친구한테 할 수 있는 말을 해도 되겠구나 싶었어요. 쿠로이 막공. <laughs> 제가 사실 좀 자존감이 이 연습할 때 굉장히 낮아졌었어요. 연기 인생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일본으로 영역을 좀 활동 영역을 좀 넓히고자 떠났었는데 갔다 보니 한국에서는 입지가 좀 다 좁아져 있고 코로나로 일본에는 못 가고 그러다가 이제 한국 복귀작으로 쿠로이를 제가 오게 된 건데요. 어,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는데 우리 이 팀이 진짜 할 수 있어. 이, 이 계속 끌어내 주시고 항상 사랑으로 이렇게 어루만져 줘서 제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고요. 또 무대에 왔더니 어, 되게 보잘것없는 역이지만 너무 많은 사랑 주셔서 제가 진짜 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계기가 된 게 바로 쿠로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 드리고 싶고요. 저 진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잘했어.
안 울어 이제 안 울어.
아무래도 잘했어. 자, 우리 나연이.
네. 어, 저는 공연장 들어와서 되게 좋아진 가사가 있는데요. 그 혜용이가 혼자 나와서 참 신기해, 아무것도 아닌 마음이 그리고 상상이 하나하나 모여 오늘이 됐어. 이 말이 이제 가지고 있는 그 말 자체가 참 좋지만 그때 이제 소대에서 우리 다 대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때 항상 옆에 두현 오빠 있고 건너편에는 처녀 계신 오빠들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아기신 언니들이 <laughs> 아, 기다려봐요.
난 없니? 아, 나 있어. 아.
<laughs> 이게 항상 눈이 마주치면 잘 가라고 해주거나 눈인사 해주거나 두현 오빠는 늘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커튼콜 뒤에 풍금 숨어 있으면 오빠들이 항상 이렇게 인사를 해줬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참 그런 마음들이 모여서 정말 소중한 하루가 됐던 공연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런 마음들 정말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참 사는 게 순탄치만은 않잖아요.
<laughs> 네가 이런 말을.
<laughs> 근데 이제 하루에 하나씩 그런 좋은 상상, 그런 멋진 이런 마음들이 이렇게 모인다면 여러분들의 그런 소중한 하루도 이렇게 만들어 나가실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제가 참 응원하고 그리고 이런 마음들 다 모아서 저의 그런 소중한 하루를 <laughs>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세림 씨.
하...
어, 민우 우는 거 처음 보는데?
지금 괜찮아요. 지금 괜찮은데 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참 실감이 너무 안 나고 어, 제가 매일 이 극장에 오면서 항상 하는 말이 있었어요. 막 사람들한테 나 너무 행복하다고. 그냥 이 기분 좋아지는 극을 여러분들이 같이 즐겨주셔서 매 극장 오는 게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로. 처음 첫 공 하기 전에 너무나도 큰 걱정이 많았고 특히나 우리 같이 이 여섯 명이 첫 공을 총총 첫 공을 보면서 우린 내일 잘할 수 있을까?
<laughs> 맞아.
우리는 오늘 뭐, 오늘 했던 팀보다 우리는 더 막 못하면 어떡하지? 오늘 너무 팀 너무 잘했는데 우리 어떡하지? 막 그 걱정을 하면서 밤새 잠을 못 이루다가 그 다음날 공연을 하고 그게 참 엊그제 같고 참 그, 그날 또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우리 형이 그 백인 분신하고 박수, 저희는 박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그날 딱 박수가 나온 순간 저는 그날 하루가 되게 인- 그, 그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었거든요. 왜냐면 우리 형이 제일 그 부분을 정말 열심히 했고 우리가 질릴 정도로 그만 좀 하라고 할 정도로 그거를 그렇게 했는데 그게 너무 사랑받아서 저는 되게 제 자신이 너무 제가 다 뿌듯할 정도로 너무 행복했는데 그런 하루하루들이 모여서 한 달이 너무 훌쩍 지나간 것 같아요. 네. 어, 이렇게 솔직히 말해 이렇게 사랑받을 줄 몰랐고요. 네. 어, 너무 과분한 사랑을 주셔서 참 감사드리고 하, 또 우리 두현이 형, 네.
자, 그거는 제가 넘길게요.
원케, 네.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프지 않아서 감사하고 네. 하나님 아버지께 잘 지켜주셔서 감사하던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제일 고생한 원캐로 황두현 씨.
아유. 야.
네. 어, 우선 무슨 말을 어떻게 건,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어, 연습 처음 시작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어, 아프지 말자고 늘 다짐하면서 매일매일 <clears throat> 좀 저를 다독이면서 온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면 너무 좋은 분들이고 너무 좋은 팀에 어, 폐를 끼치고 싶지 않았고요. 또 저를 믿, 믿, 믿어주신 우리 창작진 분들, 또 랑 대표님들 포함해서 모든 분들이 믿어주시고 저를 뽑아주셨기 때문에 저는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정말 아, 아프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어느, 어떤 날은 만족스러운 날도 있고 어떤 날은 또 불만족스러운 날도 있잖아요. 하, 근데 여러분에게는 어, 어땠을지 정말, 하지만 최선을 다하긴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종환이 형, 성재 형, 지훈이 형, 남호 형, 우리 나연이, 나영 누나, 민우, 국진이 형, 아름, 아름솔이, 보라 누나, 이렇게 이름을 꼭 부르고 싶었어요. 그리고 너무 감사했다고, 항상 우리 팀 전부 다 저한테 늘 아, 늘 힘내라고 해주셨는데 아, 힘든 척은 안 했는데 아 힘들지 않았어요. 힘들지 않았습니다. 예, 덕분에 너무 힘, 하나도 힘들지 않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앞으로도 또 더 최선을 다해서 어떤 작품이 와도 이 작품만큼 행복하게 안 힘들고 기쁘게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더 열심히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좋은 사람들이랑 더 열심히 이 관계를 쭉 끝까지 유지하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 모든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아름솔 배우.
네. 아, 일단은 <clears throat> 어, 마지막 공연 날까지 아, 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앞서 말했던 것처럼 정말 연습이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저희 연습 시작하자마자 첫 주, 둘째 주부터 이제 ten to ten을 했죠. 네. 그래서 몸은 항상 힘들고 공연, 심지어 공연조차도 두 시간 동안 쉬는 배우 없이 쉴 새 없이 이제 돌아가면서 계속 이제 몸은 뛰면서 참 몸은 고됐지만 어, 주신 사랑의 힘을 얻어서 항상 늘 행복했고 즐거웠고요. 그리고 극장 오는 길이 늘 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어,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언젠가는 또 다시 돌아오겠죠, 쿠로이가. 네, 그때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저희들도 열심히 어디선가에서 열심히, 네, 항상 열심히 하고 있을 테니까 <laughs> 늘 이쁘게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와주신 여러분들에게도 늘 어, 행복하고 기쁜 일만 가득하시길 늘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저희 쿠로이 저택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 뮤지컬 쿠로이 저택에 누가 살고 있을까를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수고해주신 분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아, 정말 다 소개시켜드리고 싶지만 최대한 소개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힘써주신 우리 조상아 작가님,
예.
야!
그리고 저 피트에서 연- 굉장히 같이 수고해주신 김보영 작곡가님, 그리고 이 자리에 바쁘셔서 오진 못하셨지만 김동현 연출님과 연출팀, 그리고 송희진 안무쌤과 안무팀,
야!
그리고 사십 인조처럼 연주해준 밴드와 우리 무대 디자인팀.
와!
아, 준비했다. 자, 그 다음 조명팀. 조명팀 뭐 없나요?
야!
조명팀 없어요? 없구나. 자, 영상팀. 귀신 너무 웃길 텐데. 그 다음에 음향팀, 의상팀, 소품팀, 분장팀, 무대팀 외에 모든 스텝을 포함해서 이 작품을 관객에게 선보일 수 있게 해주신 우리 창작 삼실과 제작사 랑, 그리고 여러 파트너사 분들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럼 진짜로 진짜로 저희는 여기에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저희가 다시 오는 그날 다 같이 마스크를 벗고 싱얼롱을 하는 그날을 기다리며 즐겁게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